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4년도 쥐띠의 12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개인 사주 풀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계좌로 후원해 주신 후 댓글 부탁드립니다. 2024년도 막바지에 다가왔습니다. 행복하고 힘들었던 2024년도 후회 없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는 더욱 풍성하고 건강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베풀어 주신 쪽집게 철학관의 사랑과 응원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진심을 다해 풀이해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는 흐르는 시간 속에 웃음과 함께 흘려보내시고 2025년에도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건강과 모든 일이 뜻대로 되어 가시길 기원합니다. 자, 그러면 2024년도 12월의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하늘이 맑고 대지가 푸르러 높게 치솟아 약동하는 형국으로 만사가 두루 평안하겠습니다. 그러나 주의점이 있으니 잘 들어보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1996년생 29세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모든 일에서 고집스러운 면보다는 타협하는 태도를 수용해야 유리할 것입니다. 사업이나 장사에서 순조로운 흐름이 이어지게 됩니다. 장사나 사업에서 본인 노력에 대응하는 결과를 얻게 될 것이며 주변에서도 도움을 주는 사람이 생겨납니다. 본인의 강한 승부욕과 집념이 있다면 그리고 서비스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발전은 반드시 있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무작정 하고 싶다는 의욕만으로는 안 됩니다. 꼼꼼히 조사하고 계획을 세워 진행하시게 되면 운이 따르면서 본인 노력 이상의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처음은 순조로우나 차츰 발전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재물운도 좋은 시기나 크기가 매우 크지 않은 시기로 과소비와 욕심은 이달에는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은 다음 기회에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이익도 손해도 없는 시기가 됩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채용이나 여러 시험 등에서 합격과 취업운 등과 같은 기쁨이 있겠으니 노력하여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독선적인 말투나 행동을 절제한다면 매끄럽겠습니다. 시비와 충돌을 피해야 될 것입니다. 이달은 사람들의 눈길을 한몸에 받게 되는 시기로 본인의 매력과 장점을 뽐내고 보여줄 수 있는 자신감도 생겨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매끄러운 인간관계를 유지하게 되며 인기도 상승하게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진행하시는 일에서 막힘이 없고 주위에서 많이 도와주니 좋은 기회도 다가오게 됩니다. 이는 본인의 노력과 능력으로 만들어낸 성공의 기회가 될 것이니 모든 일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시고 동료들과도 원만한 관계를 유지해 나가신다면 그 복은 더욱 크게 다가올 것입니다. 연인이신 분들은 사랑하는 사람과 마음을 교감하고 사랑을 키워나가야 될 것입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뜻밖의 장소에서 행운과 같은 멋진 이성을 만나게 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건강운도 좋은 시기입니다. 다음은 1984년생 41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최상의 행운과 보람을 느끼게 되나 주의할 점이 있으니 끝까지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두뇌 회전이 빨라지게 되면서 목적하는 바를 달성할 수 있는 절호의 시기가 됩니다. 조금 신경 쓰이는 일도 생겨날 수는 있겠으나 본인의 지혜를 만들어 안정을 찾아가게 됩니다. 꾸준한 고객으로 장사에서도 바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또한 사업에서 주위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며 좋은 기회 등이 다가올 것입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본업에 충실하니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게 되면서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나 이달 말로 가면서는 조금은 어려움이 올 수가 있으니 과욕이나 변화를 주는 것은 삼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재물운에서는 재정적인 안정이 되어가면서 재산이 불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본인이 어려웠을 때를 생각하며 작은 친절을 베풀 필요가 있겠습니다. 재물적 어려움이 없으니 행복한 달이 될 것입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이득이 있겠습니다. 그러나 크게 돈을 투자하시는 것은 신중해야 되며 가능하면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미루시고 이후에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처음은 순조로우나 차츰 어려움으로 힘든 상황이 올 수가 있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지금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소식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 시험 등에서도 문서운이 있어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되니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불리한 상황에 처해도 때로는 침묵으로 일관하여 문제를 만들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교류가 활발하게 되는 시기로 대화에서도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늘 주위에 사람들이 많겠고 다양한 사회적 활동을 해 나가게 됩니다. 그러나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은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가치 있고 자산이 되는 관계의 사람을 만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사람들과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게 되며 인기도 상승할 것입니다. 또한 그들로 하여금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모든 일에서 남에게 의존하지 마시고 자력으로 자신있게 도전해 나가시면 반드시 성취되는 운세로 기쁨이 있겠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주위의 도움을 얻는 것이 좋겠습니다. 좋은 곳으로 자리 이동도 있겠으며 능력을 인정받게 됩니다. 진행하시는 일 등도 순탄하게 되어갈 것입니다. 늘 현명하게 행동해 나가시게 되면 동료들과도 원만하겠습니다. 임기응변도 생기고 풍부한 아이디어로 주변에서 인정도 받게 되면서 여유로운 직장 생활을 해 나가게 됩니다. 가정에서는 비교적 평화로울 것입니다. 갈등이 있었던 부부라면 자연스럽게 문제가 해결되어 가면서 부부간의 애정이 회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건강운도 좋은 시기이나 무리한 다이어트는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꾸준히 관리해 나가셔야 건강한 모습을 이어나가게 됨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에너지가 풍부하니 일에서도 왕성한 활동을 펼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눈 뜨고 코 베어가는 운세로 모든 일에 있어서 본인의 소신을 잃지 마시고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분들은 새로운 것에 적응하거나 처음 접하는 것에서도 수동적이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다음은 1972년생 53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하늘이 맑고 대지가 푸르러 높게 치솟아 약동하는 형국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일에서 풍부한 아이디어와 기획력을 가지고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해 나가니 본인의 비즈니스는 자연스럽게 성장하게 됩니다. 타협과 사려 깊은 행동으로 비즈니스를 해 나가시게 되면 노력의 대가는 반드시 얻게 됩니다. 삭막한 사막을 걷던 나그네가 오아시스를 만난 듯 모든 것이 순조롭게 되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급히 먹는 밥이 체하는 법이니 매사 여유를 가지고 일을 처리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천천히 서두르지 마시고 상황을 지켜보며 일을 해 나가시게 되면 좋은 계약 등도 성사될 것이니 천금을 얻은 것과 같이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온누리에 가득 꽃을 피우는 형국으로 꾸준히 고객의 발길이 이어지게 되면서 매우 바쁜 달을 보내시게 됩니다. 넘치는 활력으로 일을 해 나가니 진행과 본인의 노력으로 재물이 증가하게 됩니다. 사업이나 장사에서 운이 매우 상승하는 시기로 본인 예감대로 일을 진행해도 무방하겠습니다. 재물운에서는 횡재수로 재물이 더욱 증가한다고 보겠습니다. 넘치는 재력으로 여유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나 과소비는 삼가해야 그 재력은 꾸준히 이어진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재테크하시는 분들은 이득이 들어옵니다. 또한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투자할 수 있는 상황도 다가오겠습니다. 잉여 자금도 생겨나고 행운도 따르면서 금전적 계획을 구상하는 본인 스스로가 지혜로워지는 시기가 됩니다. 신중히 행동해 나가니 손실이 없으며 부동산의 매매운에서도 이달 말로 가면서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워 도전하시게 되면 순조로운 흐름이 될 것입니다. 또한 자신감도 생길 것입니다. 단 동업은 좋지 않으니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반드시 좋은 소식이 있겠습니다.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 자격증 시험에서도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있는 시기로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대인관계에서 본인의 활동 무대를 넓혀 나갈 기회도 오게 됩니다. 또한 본인을 돕는 조력자도 생겨날 것입니다. 인간관계를 넓혀가게 되고 좋은 귀인도 상봉하게 되는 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달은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를 맺기에 주력해야 하며 가까운 사람들 간의 이해로 도움을 기대해도 좋은 시기가 됩니다. 주변 여건을 최대한 활용하여 본인의 활동 무대를 더욱 넓혀 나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좋은 일도 다가오겠으며 사람들로 하여금 많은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본인의 사려 깊은 언행은 주변으로부터 칭송도 받게 되고 인기도 많아 사람들이 몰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매끄러운 관계를 이어나가게 되며 인덕도 넘치는 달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주위에서 본인의 자신감을 부추기는 좋은 소식도 받게 됩니다. 또한 노력과 정성 그리고 본인의 열정적인 태도에 상응하는 적절한 대우를 받게 되는 시기입니다. 본인의 능력을 인정받게 되며 두각을 나타내게 되는 향상심으로 승진운에서도 매우 유리하겠습니다. 또한 귀인이 상봉하니 많은 도움을 받게 됩니다. 관리 능력도 발휘하게 되며 주변을 원만히 해 나가시니 동료들의 존경과 부러움이 있겠습니다. 또한 동료들과 함께 해 나가시면 일이 더욱 잘 풀리면서 순조로운 시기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위의 말은 참고로 하시고 모든 결정은 본인이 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이달은 본인의 노력의 대가를 받아 인생 승리를 이루어 나가는 좋은 기회를 만났으니 모든 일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는 서로가 화목하고 웃음이 만발하겠습니다. 또한 부부간의 갈등 없이 행복한 시기를 보내게 됩니다. 건강운에서는 완벽한 건강운으로 걱정이 없는 달입니다. 질병이 있으신 분들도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적절한 치료를 한다면 병이 호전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달은 정신적으로도 평온한 생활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좋은 일과 안 좋은 일이 함께 있으니 득도 실도 없는 달입니다. 이분들은 하시는 일에서도 진전이 없으니 힘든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노력을 해도 상황이 따라주지 않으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조금씩 풀리는 날도 올 것이니 항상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1960년생 65세 분들과 1948년생 77세 분들은 다음 영상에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